속초 최고의 명당에 청초호와 동해를 잇는 surround view가 펼쳐집니다. 새로운 마린시티의 중심, 베네스트 오션 스위트에서 꿈에 그리던 삶을 만납니다. 초고층 스카이라인을 가진 속초의 마린시티. 그리고 그 중심에 마린시티만의 가치와 품격을 담은 베네스트 오션 스위트가 있습니다. 42층 높이에 담아낸 360도 surround view. 푸른 동해와 청초호, 울산 바위를 잇는 파노라마 view는 당신만이 영원히 소유하는 가장 아름다운 속초의 조망입니다. 포베이의 창문을 통해 조망은 더 넓게 트이고 햇빛은 더 환한 집. 최신 트렌드를 담은 효율적인 공간 설계가 삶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2.5m의 광폭 주차로 더 넓게, 세대당 1.41대의 주차 공간으로 더 넉넉하게, 마음 편히 살아보고 10년 후 분양 전환을 결정하는 홈테크. 베네스트 오션 스위트는 합리적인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제공하는 민간 임대주택으로 10년이 지나지 않아도 언제든 자유로운 매매와 임대가 가능합니다. 주택에 포함되지 않아 다른 아파트 청약을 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청약 통장이 없어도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자격이 되고 세금 부담 제로, 중도금 무이자의 혜택이 있으며 무엇보다 믿을 수 있게 주택도시보증공사 의무가입으로 보증금을 안전하게 지켜드립니다.